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오스주권TV를 운영하고 있는 권경훈입니다. 저희들은 지금 로마서 9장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두 번째 강의 시간으로요. 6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 그 하나님의 선택하신, 그 약속하신 그 자녀, 자녀이긴 자녀인데 뭐예요? 참 자녀. 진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하나님의 목적을 한번 무엇인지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6절입니다. しかし 그러나 神の言葉가 하나님의 말씀이 無効になったという 무효가 되었다라는 無効になったというわけではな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무효가 되었다라는 것은 아니다. なぜなら 왜냐하면 이스라엘から 이스라엘로부터 出た者が 이스라엘로부터 나온 사람이 全部 전부 이스라엘 なのではなく 즉 이스라엘로부터 나온 사람들이 전부 이스라엘 사람이 이스라엘이 아니고 그 다음에 また 또 그죠? また 또 아브라함의子孫だからといって 즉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子孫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란 뜻입니다. 아브라함의 子孫だからといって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その全部が 그 아브라함 자손 전부가 子であるのでその全部が子であるのではないからである。その全部 그 전부, 즉 아브라함의 자손 전부가 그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かえって 오히려, 예, 오히려 이삭から出る者が 이삭으로부터 나오는 사람이 あなたの子孫と呼ばれるであろう. 이삭으로부터 나온 사람이 뭡니까? 너의 子孫と 자손이다라고 불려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부분, 성경을 인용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이 부분은 창세기 21장, 창세기 21장 12절 말씀을 인용을 한 겁니다. 예, 창세기 21장 12절 말씀이요.
이삭으로부터 나온 자가 너의 자손이라고 불리워질 것이다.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8절입니다. すなわち, 즉 그게 무슨 말이냐? 즉 肉の子が, 즉 육의 자녀가 そのまま 그 자체로 육의 자녀가 そのまま 그대로 神の子なのではなく, 즉 육신의 자녀가, 그죠? 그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むしろ 오히려 約束の子が子孫として, 즉 약속의 자녀죠. 약속의 자녀. 예, 약속의 자녀가 子孫として 자손으로서 認められるのである. 약속의 자녀가, 예, 약속의 자녀가 자손으로서 인정되어지기 때문이다. 9절입니다. 約束の言葉は, 즉 약속의 말씀은 こうである, 이렇다, 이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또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예, 여기 이제 말씀을 인용한 부분을 잠깐 여기 체크를 해놓고 갈게요. 여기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있네요. 예, 여기는 꽤 많이 나옵니다. 그죠? 여기도 또, 그죠? 여기도 또 있네요. 그리고 오늘은, 그죠? 오늘은 여기까지인데, 13절까지요. 자, 그러면, 来年の今頃, 来年の今頃, 즉, 내년 이맘때에, 이런 뜻이죠. 私はまた来る, 나는 또 온다. そして 그리고 サラに男児が男の子죠. 네. サラに男の子男児が与えられるであろう. 내년 이맘때에 나는 또 오는데, 그리고 사라에게 남자가, 그죠? 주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딥니까? 요거는, 예, 지금 9절이죠. 로마서 9장 9절 이 약속의 말씀은 뭐냐면 창세기 18장 10절하고 14절입니다. 창세기 10절하고 14절 말씀을 인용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10절 そればかりではなく 그것만이 아니라 一人の人 한 사람 すなわち 즉 私たちの父祖 우리들의 조상이죠. 조상 父祖 우리들의 私たちの父祖 이삭 によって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의 그 이삭이죠. 그래, 우리들의 조상 이삭에 의해서 渋滞したり, 渋滞した, 예, 수태한 リベカの場合も, 리베카, 예, 리브가예요. 한글 성경에 나오는 리브가. リベカの場合も, 리브가의 경우도 また同様である, 또 같은 모양이다. 같은 모양으로 되었다 얘기예요. 리브가도 사라가 그렇게 된 것처럼 뭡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라도 그렇게 된 것처럼 리브가의 경우도 같은 모양이었다. 같은 그런 형태였다. 이런 뜻입니다. まだ 아직 子供らが 아이들이 生まれもせず, 즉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부정이죠. 아직 아이들이 태어나지도 生まれもせず, 태어나지도 않고 善も悪もしない先に, 즉 선도 악도 하지 않은 먼저 그 이전에 라는 뜻이죠. 선도 애들이 태어나지도 않고 선도 악도 행하지 않은 그 이전에 神の選びの計画. 예, 이 부분이 참 저희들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하나님의 뭡니까? 선택에 의해서. 그죠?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그죠? 하나님의 선택의 그런 계획이 이 뜻이죠. 하나님의 이 선택의 계획. 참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의 선택의 神の選びの計画가 하나님의 선택의 계획이 業によらず, 業に라고 하는 건 저 말씀을 드렸지만 業라고 하니까 어떤 일이에요. 어떤 행위, 그죠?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의 일을 얘기하는데 여기서 이제 業라고 하는 어떤 행동, 행함, 그런 행함에 의한 것이 아니라 召した方によって, 召した라는 건 召す라는 건 부름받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부르시는 분, 부르시는 분에 의해서 行われるために, 부르시는 분에 의해서 행해지기 위해서 창세기 25장 23절을 지금 인용을 하고 있죠. 예. 兄は弟に仕えるであろう. 즉 형은 弟 동생을 뭡니까? 섬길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창세기 25장 23절 말씀대로, 즉 부르신 분에 의해서 행하여지기 위해서 이 구절을 인용을 하는 거예요. 이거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요거다라고 이것이라고 彼女に 그녀에게 누구예요? 그녀? 예, 리브가죠. 그녀에게 仰せられたのである 그녀에게 명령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13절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입니다. 私は 여기 또 이제 인용을 하는데 이 인용하는 구절은 말라기 1장 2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 일부분을 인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私は 나는 야곱을 愛し 야곱을 사랑하고 에사우, 에사라고 하는 여기 일본말은 에사우라고 되는데 이제 우리 한글말은 에서예요. 예. 야코브 愛し 야곱을 사랑하고 에사우 에서를 憎んだ. 나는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한다 라고 또 書いてある通りである 쓰여져 있는 것과 있는 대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뭡니까? 하나님의 선택. 아브라함에서 나온 자손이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그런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계획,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계획에 의해서 세워진 그 자녀들, 이삭을 통해서, 그죠? 이삭을 통해 의한 약속의 자녀, 약속의 자녀만이 그 선택에 대한 의해서 이 약속의 자녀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에서 나온 사람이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고 이삭에 의해서 그 나온 자손들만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로마서 9장 2강을 마치고요. 제 3강에서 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공유해 주시고 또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강에서 뵙겠습니다.